자, 태평천하도 한번 보자. 이상의 날개에 비하면 조금 친숙할 거다. 그런데 얘는 잘 보시면 장르, 풍자소설이라고 했지. 풍자소설이고 일제강점기 말기다, 그죠? 일제강점기에 모순된 현실과 기득권층의 타락, 그러니까 친일파들하고 일본인들이 기득권이라고 볼 수 있겠죠. 안 그렇겠냐? 뭐 혹시 뭐 독립운동가들이 기득권이겠냐? 아니겠지. 그러니까 그거에 염두를 두면서 읽으셔야 되고, 그리고 풍자소설이란 거 보시면 됩니다. 줄거리는 뭐 보시면 되고, 인물 분석도 이제 보시면 되고, 지식인과 양반계층에 대한 비판, 그죠? 현실 도피적 허위의식을 풍자하고 부조리를 고발하고, 그리고 태평천하 자체가 반어적 표현이라는 거 꼭 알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서술 시점은 뭐 어떻게 해야 된다? 전지적 작가 시점이어야 되겠지. 왜? 풍자 비판해야 되니까. 판소리 양반 이런 거는 들어간다 이거. 어이, 저희 양반 꼬라지 좀 보소. 이렇게 하잖아. 똑같은 느낌인 거야. 현대소설이지만 어떻다? 풍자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풍자하고 같이 가는 게 풍자 너무 비판하고 그러면은 재미가 없잖아. 그리고 풍자는 누가? 약자가 강자를 풍자하지. 그래서 약자들은 그 고통이나 애로사항을 해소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뭘로 이어진다? 자연스럽게 해학으로 이어진다. 그래서 풍자적이고 해학적이고, 그리고 비꼬아야지. 네 잘못했다는 죽어라가 아니라 아이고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 게 냉소. 그러니까 반어, 우화적 설정, 대조 이런 게 들어가요. 자, 그래서 양반의 몰락, 풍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뒤에 한번 서술형 기출문제 한번 봅시다. 중요한 것만 뽑아놓은 거라서, 윤직원이 태평천하라고 말한 이유, 반어적 의미 체크하셔야죠. 뭐라고? 조선이 일제에게 강장당한 현실을 인식하지 못했다. 그래서 오히려 나라가 평안하다고 해서 태평천하라고 말. 근데 이게 어떤 태도라도 한다? 저기 적혀있지. 자기 기만적인 태도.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자기를 속인다. 자기도 뻔히 알고 있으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럴 수밖에 없지. 왜 그냥 무능하니까. 그래서 뭐라고? 지배층의 무능, 시대착오. 이렇게 가져갑니다. 요 용어, 요 단어들을, 그 표현을 다 알고 있어야 된다. 지식이 됩니다. 풍자의 방식과 효과 너무 중요하죠. 뭐라고 하냐?
몰락한 양반 윤직원, 이미 여기서 풍자 방식이 나온다. 그죠? 윤직원이 뭐다? 몰락한 양반이다. 거기 체크하고, 가족의 언행을 과장, 조롱, 그죠? 특히 태평천하 대사 자체가 반어적 표현이란 거 아까 말했고. 자, 그 다음 인물 간 갈등 구조. 요거는 이제 다 알 필요가 없어. 요거는 이제 어디서 발췌됐느냐, 어느 부분이 발췌됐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넘어가고. 자, 논술형 주제 한번 봅시다. 반어는 현실을 비추는 가장 강력한 거울이다. 자, 태평천하를 중심으로 반어와 현실 비판의 효과를 서술하시오. 반어 제목, 그지? 태평천하. 천하. 저 자꾸 봐야 돼. 물어볼 수 있어. 그 인물의 언행, 말과 행동이야. 언행은 뭐 보시면 되고, 지식인, 지주계층 고발하는 거고. 자, 윤직원은 구시대 양반의 무능, 그죠? 그래서 윤종학이 나옵니다. 개혁 세력의 탄압과 좌절입니다. 그리고 양반 중심 체제가 현실 변화에 적응 못하고 해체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다. 민중은 어떠다? 수동적이다. 그런데 왜 민중이 수동적이고 방관적이야? 왜 그럴까? 당연히 못 배웠으니까. 신식 교육을 못 받잖아. 일제강점기 때 생각보다 일제강점기 긴 거 아나? 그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 뭐 해방될 거라고 생각하고 살았겠냐? 아닐 수도 있다. 1, 2년이면 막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전쟁처럼 맞지? 막 이제 화해할 것 같다. 1년 하고 화해할 것 같다. 이게 아니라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고 이래 봐봐. 그럼 기득권이 생기겠냐? 생기겠냐? 생길 수밖에 없지, 기득권. 봐라, 쌀값이 폭락했다는데 그것도 일본 덕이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해. 왜곡될 수밖에 없지. 어쩔 수 없을 거 아니야. 양반의 체면이 먼저지 독립이 급하단 말인가. 이런 거. 구시대적인 종놈 주제 이런 거. 종. 자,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딱 뭐 이 정도 보니까 거의 다 뭐 알겠죠, 느낌이. 자, 이제 본문은 어느 부분이 이제 발췌됐는지. 자, 포인트만 딱 잡고 갑시다. 읽을 때는 구구절절하게 다 읽는 게 아니야. 자, 옷은 안팎으로부터 못이다, 씨. 옷이 못이래. 그렇죠. 양반 입는 거였죠. 통영 가시래, 씨. 양반이죠. 흰 버선에 합죽선이야. 이런 거 있잖아. 다 풍자죠, 지금. 풍신이야말로 아까울사 옛날 세상 일도 방백이 일시 분명합니다. 이런 것들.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풍자하는 거야. 입이 삐뚤어진 친구는 광대로 인식착오를 일으키고 통탄할 일입니다. 짝 풍자적인 느낌이 딱 오지. 느낌이 오지 않냐? 자, 인력거에서 내려진 윤직원 영감 딱 나왔지. 그러니까 이거를, 이 단어들을 다 뭐, 아, 여기 뭐더라, 방백이 뭐더라, 이렇게 공부하는 게 아니야. 첫 번째는. 나중에 시간이 있으면은 찾아보는 건 괜찮지만, 지금은 소설의 전체 흐름이나 내용이나 구조가 어떻게 세팅되어 있는가를 전체적인 것을 봐야 됩니다. 자, 윤직원 영감이 나왔고, 두루마기 도로 걷어젖히면서 간드러지게 허리띠에 가 매달린 새파란 염란끈을 푼다. 그냥 자체가 그냥 양반이다, 그죠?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된다. 그리고 나서 인력거라는 말이 나오지. 이미 여기서 배경도 나오고 분위기도 나오지. 저런 모양새를 양반의 그 옷가짐을, 옷매무새를 설명하면서 뭐라고 하냐, 인력거 세기 몇 푼이단가? 라고 했어요. 인력거는 뭐 언제란 소리고 일제강점기란 소리죠. 이야기를 쓰고 있는 당자 역시 전라도 태생이긴 하지만 그 전라도로 말하는 게 좀 경망스럽다 라고 하죠. 경망스럽다 이런 것도 냉소적이잖아. 맞죠? 그저 처분해 줍사요. 굽실하다. 하지만 풍신 좋은 어른께는 진심으로 한 소리입니다. 부의 생각해 달라는 뜻이지요. 그래, 대박이다. 야, 줄 거라. 뭐라노? <laughs> 뭐라? 혹시 외상인가 뒤통수를 극적극적하면서 이게 뭘 나타내노? 이 사람을 통해서 서민들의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나. 뭐랄까, 순진하지? 좀 멍청할 만큼 순진하잖아. 그러니까 뭐라노? 내일 올까요? <laughs> 라고 얘기하잖아. 그리고 뒤에 봐봐. 이제 A로 가니까. 그러니 말은 바란대로 하지 못하고 난처한데 남의 그런 속도 몰라주고 윤지원 영감은 이제는 내 할 말 해다 했다 천천히 돌아서 버리고자 합니다. 인력거꾸는 이러다가는 여느 때도 아니요 허파가 터질 뻔한 오늘 버리가 눈 멀뚱멀뚱 <laughs> 그만 허사가 되지 싶어 대체 이 여인 어째서 이런지 모르겠어도 이런 것도 참 순진하다, 그죠? 그건 어찌되었건 간에 자옥은 이렇게 병신스럽게 우물쭈물만 있을 것이 아니라고 크게 과단을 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저 삭 말씀이옵니다. 하고 말도 좀 말 거는 것도 참 어렵다, 그죠? 그래서 조심을 한다. 체크. 역정을 한다. 이 진심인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해서. 다음 중략. 해가 서쪽에 뜨겁구나. 윤직원 영감이 아들을 이렇게 부르지도 않는 그럼을 더욱이나 안방에까지 들어온 것을 이상하고 꼬집는 소리입니다. 자, 돈 달라로 오지 체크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동경서 전보가 왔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작가는 뭐라고 했어? 윤직원 영감을 속상하고 경망스러운 어린 아들로 둘러놓았으면 꼭 맞겠습니다. 이런 게 더 편집자들 논평이지. 작가가 개입했잖아, 그지? 동경서 전보? 종학이 놈이 경시책에 붙였다고요. 종학이 나온다, 그죠? 아들내미겠지 뭐. 안 그렇겠냐? 그리고 엉덩이를 쿵 찢는. 그리고 한동안 말도 못하고 꼼짝도 안 하고 있었다. 그리고 이렇게 어른거리면서 뭔 소리냐 라고 했습니다. 그놈 동무가 친전보인가 본데 전보가 돼서 자세히 모르겠습니다.
윤주사는 족계호 호주머니에서 간밤에 그 전물건에 부친한테 올렸다. 그죠? 커다겠다. 원문은 1분이니까 몰라보고. 이게 또 웃기다. 그죠? 줄 끄자. 일문이니까 몰라본대. 무슨 말이야? 일본말을 모른다는 소리죠. 알겠지? 이 말, 그러면 아까 읽었으니까 이건 구시대 양반의 뭐? 몰락이 아니죠. 무능력. 이런 거 연결 자꾸 해야 돼. 그 세팅이 다 비슷해. 시험 나올 때. 그래서 아, 이건 무능력이다. 이런 걸 보여주는구나. 이렇게 알아야 됩니다. 종학 사상관계 경시자 비검. 사상관계다. 그죠? 사상관계 체크해. 사회주의 체크해야 되지. 사회주의는 여기서 진보냐 보수냐. 사회주의는 지금도 그렇잖아. 사회주의는 진보입니다.
근데
보수는 전통.
지금 그 개혁을
그렇지, 개혁이지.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그 정도만 생각해도 돼. 그리고 B번 보자. 성계 꺼지라는 정신이 아찔했다. 그러나 그것도 결단코 자기가 믿고 사랑하는 종학이 신상을 여겨서가 아닙니다. 윤지가 시방 종학이가 사회주의를 한다는 그 한 가지 사실이 맞지? 보수잖아. 골수 보수죠. 사회주의를 한다는 그 한 가지 사실이 진실로 옛날에 드세던 불황당패가 더 분하고 무서웠다. 체크해. 사회주의라니. 그래서 지금 그 사회주의 운동을 했던 일제 이제 해방하고 사회주의 운동한 사람 이제 지금 민주당 아니다. 민주당의 뿌리죠. 그러니까 그 사회주의 공산당이고 뭐 빨개 이게 아니라 사회주의를 주창한 거죠. 미국에도 사회주의가 있고 다 사회주의가 있습니다. 유럽에도 다 사회주의가 있고. 윤지원 영감은 사무 사람을 잡아물듯이 포효 소리를 합니다. 참말이여 하니 참말이여 하고, 그지? 자, 이마로 얼굴로 땀이 뱅뱅 오른다. 쳐 죽일 놈이 경찰서장 허라닌게루 체크해줘야 돼. 무슨 말 했노? 무슨 말이야 이게? 경찰서장 되라 이 소리야. 종학이가 경찰서장 되라고 했단 소리야 종학이한테. 그런데 경찰서에 잡혀간. 그렇지. 부자놈의 자식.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냐? 이 사회에서 이 사람이 윤직원 영감이 상황이 양반이고 부자지 친일했단 소리겠지. 그러려면 뭘 해야 돼? 경치청에 들어가야 되겠지. 그렇지. 일본은 일제강점기 때 경찰이 최고였어. 경찰이 대장이었어. 맞아. 그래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이 봐봐. 오죽이나 좋은 세상이요. 오죽이나 이렇게 했지. 그런데 솔직히 이게 어떻게 보면 참 진심으로 저 말을 할 수도 있죠. 뭐 돈 많지. 맞지? 어? 아들 공부만 하면 이제 경시청 이런 데 가가지고 끝발만 좋으면 얼마나 좋은 세상이냐 이 사람한테. 근데 일본어는 모르고 인력거 몇 푼 안 되는 거 돈 안 주고 그런데 그것만 보면 이 사람도 사회를 어떻게 인식을 하고 있노? 부정적으로 인식하고 있는 거야. 지가 돈이 많고 너그러웠으면 돈을 주겠지. 수고했다고 팁까지 주겠지. 근데 돈도 아끼고 있지. 맞잖아. 그리고 자기가 막 경찰이나 일본한테 뭐 핍박을 안 받았으면 굳이 아들내미 보고 경찰 하라고 하겠나? 네 하고 싶은 거 하라고 하겠지. 그러니까 전부 다 모순인 거야. 이게 태평천하의 묘미다. 이 소설이면. 도둑놈도 없고 다 있단 소리죠. 거리거리 순사예요. 여기 체크해. 순사. 얘 경찰이란 소리야. 거리거리 순사라면 거리 곳곳마다 경찰이지. 그러니까 공명한 정사 이런 거. 참 그 뭐랄까 나를 다 잘 정사는 다스리는 일이거든. 경찰들이 일본 경찰들이 조선을 잘 다스린다. 뭐라노? 조선놈 보호하여 준다는 거지. 그건 지사장이고 그만큼 돈을 많이 뿌리거나 그렇게 발버둥 치면서 살았겠지. 그걸 반어적으로 계속 고함 지르고 있는 거야. 누구의 말이야? 작가의 말이야. 그러면 그러니까 지가 떵떵거리면서 편하게 살 것이 불황낭패라고 합니다. 사회주의는. 그죠? 재밌죠? 소설 전체 구조 자체, 전체 세팅 자체가 딱 그래 돼 있지. 느낌이 오냐? 그냥 곧이곧대로 읽으시면 안 됩니다. 어우 재밌네 이러면서 윤직원이 바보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읽으시면 안 되고, 자 문제 한번 어떤 문제가 나왔는지 한번 A 한번 살짝 볼까. A는 누구의 생각이고 인력거꾼의 생각이 있는 거죠. 맞죠? 그치? B는 지금 작가가 누구를 설명하고 있노? 윤직원 영감의 내면을 생각하고 있지. 맞죠? 오케이? 그러면 두 사람 인력거꾼과 윤직원을 뭘 얘기하고 있다? 내면 심리. 다른 건 갈 게 없다. 맞잖아. 큰 기준이 인력거꾼 생각이었고 쟤는 윤직원 생각이었어. 그거 가지고 답을 치면은 딴 게 나올 게 엄청 빨리 풀 수 있어. 다음 2번 윗글에 대한 내용으로 이해하자. 적절하지 않은 거. 1번 맞고요. 그 다음 그렇지 2번도 순진하게 그래 생각했죠. 3번 종학의 동무 어디 있노? 무슨 건네받아. 아니죠. 바로 건네줬잖아. 3번. 이런 거 틀리면 안 되죠. 이런 문제 근데 나오지도 않나 수능에. 다음은 3번. 기억 위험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기억. 호의를 베풀 거라는 기대를 드러내고 있다. 맞죠? 상대의 말을 바꿔 따지면서 불쾌감을 드러낸다. 그렇지. 안 그래? 상대방의 짐작과는 다른 용건이 있어. 마치 짐작이 달랐다 이거. 맞죠? 전부 왔다고. 상대방의 말을 제대로 알아듣지 못한 데 대한 답답함을 드러냈다. 말을 제대로 알아듣지 못한 경우가 어디 있었노?
있었나? 아니죠. 이거 물어보는 게 아니라 뭔 소리요? 이거는 말을 못 알아들어서 답답해서 그런 거 아니잖아. 당황한 거지. 어? 뭐라고? 이런 뭐라고 한다고 못 알아들어서 뭐라고가 아니잖아 우리. 안 그렇나? 뭐 큰일이 났네 이러고 놀라서 얘기하는 거죠. 4번. 이건 너무 <laughs> 이거 하면 안 됩니다. 자, 4번 네모 보기. 태평천하는 일제강점기 친일 지주계층 체크하고 다양한 방식으로 풍자 구현한다 했지. 부정적 인물이 행하는 신념에 찬 언행을 통해 그의 왜곡된 세계관을 보여준다. 왜곡된 세계관 체크하고 작품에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인물에 대한 논평한다. 그지? 반어적 서술을 체지. 그 다음에 거리도 나와 있네. 독자들을 자신과 가까운 위치로 끌어들여 거리를 두고 인물을 바라보게끔 유도한다. 그 말은 내가 작가가 인물들을 보고 있잖아. 그리고 설명하고 있지. 독자도 내 옆에 앉아가지고 바라보게 만든다는 소리야. 저게 저 파트가 조금 어렵다, 그죠? 근데 어렵다고 저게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1번 광대로 여기 있으면 품위를 추락하고 있다. 그 다음 2번 이거 체크하면 되겠죠. 광대 품위 추락. 2번 상대가 말을 똑바로 대고 할 수 없을 만큼의 위엄을 윤직원이 갖추지 못했다는 반어적 의미가 담겨있다. 아닌데? 아까 이거 있었잖아. 어디 몸속에 그런 말을 대고 하는 수는 있느냐고. 똑바로 대고 어떻게 얘기해? 이거 누가 얘기한 거야? 어디 무엄스럽게 무엄하다 할 때 똑바로 대고 할 수 있느냐? 여기 있잖아, 그지? 그리고 이 사람 생각이니까 이 사람은 이 말은 자기 거죠. 지가 윤직원 영감이 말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문제는 답은 금방 나오네요. 2번이네. 그러니까 윤직원이 막 위험이 갖추고 있고 뭐 없고 그게 아니죠. 말을 쉽사리 그냥 못 꺼내서 못 꺼낸단 말이지. 그게 윤직원이 위험이 있냐 없냐는 아니죠. 이 위험 자체가 뭐 말이 그거죠. 그런데 이게 헷갈리는 수가 뭐냐면, 자, 뭐 보자. 여기 4번에 보면 외양을 위험 있는 것처럼 묘사한 뒤 이렇게 체크하시면. 그런데 얘는 누가 한 거야? 위험 있는 것처럼 묘사를 누가 했습니까? 여기 네모 그 보기에서 읽었을 때 서술자가 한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얘는 누구 생각이야? 인력거꾼의 내면이잖아. 내면 생각이잖아. 맞죠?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거는 누가? 서술자가 묘사하는 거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두 개가 핀트가 안 맞다. 틀렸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내용을 그렇게 맞고 안 맞고 맞추는 게 아니라 저 보기와 비교해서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항상 보기 문제는 내용 맞추기가 아니야. 알겠어? 문제는 뭐 괜찮았네요. 그죠? 소설도 요렇게 한번 공부하시면 이제 소설이 한번 학습이 된 거지.